안녕하세요. 투자를 기록하는 95개미입니다. 지난밤 드디어 올해 마지막 FOMC 회의가 끝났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번 CPI와 FOMC 회의 발표 이후 산타랠리를 기대했겠지만 사실상 물 건너갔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요일 CPI가 좋게 발표 나왔음에도 이렇다 할 악재 없이 4% 정도 되는 나스닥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했고, 목요일 FOMC 회의 결과 발표 이후에는 TQQQ가 다시 화요일 종가 수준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온갖 기대감에 부풀고 요란한 변동성을 보였지만 결국 제자리 걸음을 했습니다. 지난밤 미국 증시 나스닥 마이너스 0.76%, S&P 500 마이너스 0.61%, 다우존스는 마이너스 0.42% 하락했으며 TQQQ 주가는 21.8달러로 마감했고, 저는 어제 TQQQ를 11주 매수해서 보유 수량은 1243주가 됐습니다. 어제는 새벽에 12월 FOMC 회의 성명서와 파월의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위에 블룸버그 헤드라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월가는 성명서 내용 중 매파적인 부분을 강조하며 이번 FOMC를 악재로 받아들였고 주가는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매번 FOMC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월가나 외신, 국내 전문가, 저를 포함한 유튜버, 블로거의 의견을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직접 성명서를 읽고 본인이 판단하고 투자하시길 바라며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FOMC 내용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최종금리 중앙값을 9월 4.6%에서 12월 5.1%로 상승시켰고 최종금리 범위가 4.9에서 5.6%로 보다 더 높게 설정됐습니다. 2위, PCE 인플레이션 예상치도 23년 기준 9월 3.1%에서 12월 3.5%로 상승했으며 대부분 인플레이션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투표했습니다. 셋째, 실업률 전망도 23년 기준 9월 3.9%에서 12월 4.4%로 약간 올라갔으며 GDP 전망은 23년 기준 9월 1.1%에서 12월 0.5% 정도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금리 인하는 23년 이전에 올 것 같지 않다며 분명히 점도표에 적었으나 우리는 매번 경제 상황을 보며 투표할 것이고 2%의 인플레이션을 향해 가고 있다는 확신이 없다면 금리 인하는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인플레이션 중 물품 관련한 인플레이션은 잡혔지만 서비스 쪽 임금 인플레이션은 잡히지 않았고 아마 이 부분은 내년에 더 상승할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거주비가 잡혀야 인플레가 내려오는데 이게 내년 중반쯤에나 내려올 것 같다고 합니다. 6. 소프트 랜딩에 관해서 우리가 금리를 올리면 분명 소프트 랜딩 가능성이 줄어들지만 반대로 인플레이션이 빨리 잡히면 소프트 랜딩 가능성이 상승하고 경기 침체의 정도는 약해질 거라고 합니다. 일단 지금은 GDP가 플러스고 실업률도 무지 낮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7. 최근에 두 개의 인플레이션 데이터는 인플레이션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컨트롤되고 있다는 자신감을 주었고 우리 정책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다고 밝혔습니다. 내용을 종합해 봤을 때 대부분이 예상했던 내용과 발언이었던 것 같지만 시장은 유난히 매파적으로 받아들인 듯 합니다. 7가지 내용을 요약해보면 최근 CPI와 PCE는 만족스럽지만 여전히 고용이 강하고 거주비와 서비스업 임금이 높기에 인플레이션이 내년에도 강할 거라 생각하며 이에 따라 내년에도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할 것이고 아직 23년도엔 금리 인하를 할 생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채 10년물 금리는 하락하여 3.74%로 마감했으며 미국채 2년물 금리도 하락해서 4.2178%로 마감했습니다. 달러 지수도 계속 하락세를 이어가며 103까지 내려왔습니다. 최근 국채금리가 계속 하락하고 있다는 것은 국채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연준이 채권을 매입하고 있지 않는 현재 국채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는 것은 아마 월가 기관들이 계속해서 채권을 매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주가지수의 하락과 국채금리의 하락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며 저는 경기 침체를 우려하는 월가 세력들이 기준금리가 최종 지점에 근접해가는 요즘 주식을 팔고 그 유동성으로 안전자산인 채권을 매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저는 최근 채권 시장을 더 주목하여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CPI와 FOMC 회의 결과 발표에 대한 주가 움직임과 채권 시장을 보며 시장 참여자들이 앞으로 시장의 움직임을 어디에 초점 맞추며 움직일지 알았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이미 최종금리를 5에서 5.25%와 내년 경기 침체를 예상하고 있었고 이번 FOMC 회의에서 그것을 확인했습니다. 이에 따라 기준금리 전망이 9월 점도표에서보다 상향됐음에도 오히려 기준금리와 연동되는 2년물 금리는 하락했고 향후 경기 전망을 반영하는 10년물 국채금리는 더 크게 하락했습니다. 그렇다면 월가나 전문가들이 경기 침체, 경기 침체 하는데 도대체 시장 참여자들은 경기 침체의 어떤 점을 악재로 주가에 반영하는 것일까요? 실업률 증가일까요? 실업률이 4.6까지 올라가는 것은 호재에서 주가가 올라가고 4.6을 넘어가는 순간부터 경기 침체여서 주가는 악재로 받아들이고 떨어질까요? GDP가 감소하는 게 문제일까요? GDP가 플러스면 경기 침체가 아니어서 주가가 오르고 GDP가 마이너스면 경기 침체니까 주가가 폭락할까요? 이렇게 정확히 경기 침체의 어떤 점 때문에 주가가 하락한다는 설명 없이 전문가들은 그저 애매모호하게 경기 침체가 오니까 주식을 팔으라고 말합니다. 이번 CPI 발표와 FOMC 회의 이후 시장 참여자들과 월가 세력들은 23년 기업의 실적 악화를 주가에 반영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CPI 발표 이후 나스닥이 기대만큼은 아니지만 1% 정도 상승했고 대부분의 기업이 상승했지만 중고차 가격이 하락하고 신차 가격 상승률도 0%가 나오자 시장 참여자들은 이를 자동차 수요 감소로 받아들였고 자동차 기업의 실적 악화로 결론지었습니다. 이에 따라 나스닥이 1% 상승했음에도 테슬라는 4% 넘게 하락했고 오늘도 다른 종목들보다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새벽에 올해 마지막 FOMC 회의가 끝났고 한 해 미국 증시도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번 CPI와 FOMC 회의 결과를 발판으로 산타랠리의 시작을 기대했지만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고 미국 증시와 TQQQ 주가는 이틀 전 제자리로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듯 현재 시장 참여자들은 이제 인플레가 확실히 잡혀감에 따라 CPI 같은 물가지수보다는 실업수당, 실업률 같은 고용지표를 더 중요시 보고 기업의 실적 악화를 주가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주요 일정이 다 지나간 지금은 내년 1월에 있을 4분기 기업 실적 발표를 기다리며 이런 현상이 더 두드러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악화된 실적으로 내년이 되면 정말 신저점을 갱신하고 또 한 번의 폭락이 오는 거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주식시장에는 선반영이라는 중요한 개념이 있으며 평균적으로 주가의 바닥은 주당 순이익 EPS가 바닥을 찍기 6에서 9개월 전에 미리 나왔습니다. 즉, 시장 참여자들은 기업의 실적 악화를 주가에 미리 선반영해 주가를 끌어내리며 실적이 바닥을 찍었을 땐 이미 주가가 반등해 있다는 것입니다. 시장은 이미 내년 1, 2분기 악화될 실적까지 현재 주가에 반영하고 있지만 나스닥은 10월의 저점을 깨지 않고 11,000포인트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아 실망하셨겠지만 너무 조급해하고 걱정해하지 마시고 투자하려는 기업의 장기적인 펀더멘탈을 믿고 주가가 내리면 기쁜 마음으로 싼 값에 주식을 모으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